갬성큐티 구월 이십일일입니다. 청소년 매일 성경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할 수 있도록 꾸며보고 있습니다. 좋으시다면 좋아요와 <laughs> 구독을 누르지 말고 그냥 성경이나 더 보셨으면 합니다. 청소년 매일 성경과 노트, 펜을 준비하고 바로 성경 읽기로 들어가 보도록 하죠. 이십일일 동생을 장자로입니다. 야곱이 요셉의 아들들을 보고 누구냐 하고 물어봅니다. 알텐데 알면서 물어보죠. 그러면서 어, 에브라임과 므낫세에게 손을 얹고 축복을 하는데요. 오른손을 장자에게 얹어야 하는데 야곱은 왼손을 장자인 므낫세에게, 오른손을 둘째 아들인 에브라임에게 올립니다. 요셉이 이것을 보고 어, 아버지 이상합니다 라고 하자 요셉이 나도 안다 내 아들아 라고 두 번 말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말해줍니다. 해설입니다. 아들로서 축복한다 라고 써있죠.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축복하는 야곱의 모습, 세겜 땅을 요셉에게 맡긴다라는 내용까지입니다. 내용 분석 들어갑니다. 노트를 준비해야겠죠. 사천오백 원짜리. 어우, 손이 왜 이렇게 크게 나왔나요? 동생을 장자로, 창세기 사십팔 장 팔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입니다. 아, 손, 손이 좀 부담스럽습니다. 야곱의 축복이라고 제목을 정해보았습니다. 에브라임을 오른쪽에다, 므낫세를 왼쪽에다 놓으면 야곱이 바라볼 때에는 에브라임에게는 오른손이, 므낫세에게는 왼손이, 이렇게 아, 헷갈리네요. 어쨌든 므낫세가 왼손, 에브라임이 오른손입니다. 야곱이 팔을 엇갈려서 축복합니다. 요셉은 이상하게 생각하죠. 어쨌든 그 축복의 내용은 야곱의 이름이, 이삭의 이름이, 아브라함의 이름이 이 아이들 때문에 알려지기를, 그 아이들이 아이들을, 자녀를 엄청 많이 낳아서 네 집 아들이냐라고 하면 아, 야곱네 아들이야, 아브라함네 아들이야, 뭐 이삭의 손자야, 막 이렇게 되기를 원한다라는 축복이겠죠. 요셉의 생각, 아버지의 손 위치가 이상하다. 야곱의 생각은 하나님의 뜻이다. 동생이 더 크게 될 것이다 라는 하나님의 뜻대로 복을 빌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복을 빌 때의 기준이 에브라임과 므낫세처럼이라고 될 것이다 라고 더 축복합니다. 이 부분은 좀 부럽네요. 정리합니다. 야곱의 축복, 므낫세와 에브라임에게 축복하는 장면이죠. 엇갈린 팔, 동생이 형보다 크게 된다라는 내용이죠. 축복의 기준이 에브라임처럼 므낫세처럼이라고 하는 이 부분 어, 부럽습니다. 자녀를 통해 조상들의 이름이 더욱더 크게 어, 회자될 것이다 라는 내용까지 정리해 보았습니다. 묵상입니다.
처음에는 어긋난 축복의 손이라고 제목을 정해보았습니다. 요셉의 생각과 야곱의 생각, 하나님의 뜻이 있는데요. 요셉은 므낫세에게 오른손이, 야곱은 하나님의 뜻을 따라야지. 하나님의 뜻은 에브라임에게 장자를. 아, 또, 또, 아, 이제 금방 <laughs> 복귀했네요. 어긋나 보이는 하나님의 일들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할 때에는 실패한 거다, 좌절한 거다 하면서 포기할 때가 있지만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뜻은 정확히 진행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언제나 정확하게 이루어지는 것이 당연하겠죠. 우리는 이것을 깨닫고 받아들이고 순종해야 하는 것, 이것이 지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빨간 펜입니다. 오늘은 킬링 포인트가 조금 있네요. 열두 아들에 앞서서 에브라임과 므낫세를 축복합니다. 양자니까요. 엇갈린 팔. 내 맘대로 안 될 때 써먹기 좋습니다. 나도 안다, 나도 안다 두 번 말하고 팔을 엇갈려서 이렇게 강남스타일처럼 발은, 다리는 벌리지 말고요. 자, 복의 기준입니다. 에브라임처럼 므낫세, 므낫세처럼 잡스처럼 만수르처럼 복을 주십시오. 뭐 이런 느낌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긋남, 내 생각과 내 계획대로 되지 않을 때에 아까 말씀드렸듯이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받아들이고 순종하는 것, 이것이 우리에게 필요한 지혜라고 생각됩니다. 여기까지입니다.